주목해 주십시오. 신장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오십이 퍼센트가 매일 신장 기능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과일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그중 한 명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먹는 바나나나 아침에 오렌지 주스처럼 무해해 보이는 것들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크레아티닌 수치를 위험할 정도로 급등시키고 있다면 어떨까요? 앞으로 십오 분간 저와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신장을 해치고 있는 세 가지 과일과 반대로 손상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황금 과일을 정확히 밝혀드릴 것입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해야 할지 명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공유할 내용을 실천한다면 몇 주 안에 개선됨을 느끼기 시작할 것이라고 보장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현재 시간은 몇 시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저는 모든 메시지를 읽으며 여러분과 연결됨을 느낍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활성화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과 같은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건강 팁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생각 하시는지 압니다. 과일은 건강한 거 아닌가? 우리 평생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먹으라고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대부분의 의사가 십 분이라는 짧은 진료시간 때문에 말해주지 않을 수 있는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이미 힘겨워하고 있을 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을 때 모든 과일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일 중 일부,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과일들이 여러분이 섭취할 때마다 상태를 적극적으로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주 피닉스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여성 마가렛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마가렛은 육 개월 전 지치고 발목이 부은 상태로 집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크레아티닌은 사 점 이였고 신장 전문의는 곧 투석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놀라게 한 것은 이것입니다. 마가렛은 자신이 옳다고 믿는 모든 것을 하고 있었습니다. 건강하게 먹고 가능할 때 운동했으며 매일 아침 완벽하게 건강한 아침 식사라고 믿었던 것, 즉 바나나, 오렌지 주스, 아보카도 반 개를 넣은 스무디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친구가 그것이 심장에 좋다고 말한 이후로 이 년 동안 그렇게 해왔습니다. 문제는 그 세 가지 재료, 바나나, 오렌지 주스, 아보카도, 가 그녀의 신장을 심각하게 손상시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 각각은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신장이 제대로 여과하지 못하면 그 칼륨이 혈액에 축적됩니다. 고칼륨혈증, 의사들이 부르는 용어, 은 신장병 환자들의 돌연 심장마비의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마가렛의 칼륨 수치는 육 점 사로 위험하게 높았습니다. 정상은 삼 점 오에서 오. 그녀의 심장은 말 그대로 멈출 위험에 처해 있었지만 본인은 건강을 챙기고 있다고 생각했기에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녀의 과일 섭취를 완전히 변경했습니다. 그 세 가지 고칼륨 식품을 제거하고 신장에 안전한 세 가지 대안으로 교체했습니다. 육 주 만에 그녀의 크레아티닌은 삼 점 일로 떨어졌습니다. 활력이 돌아오고 발목 부기도 사라졌으며 칼륨 수치는 사 점 팔로 정상화되었습니다. 그녀는 투석을 피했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손주들과 여행하며 자격이 있는 은퇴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확히 무엇을 했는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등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강낭콩 모양 기관입니다. 그 기능은 연중무휴 스물네 시간 혈액을 여과하는 것입니다. 노폐물을 제거하고 전해질 균형을 맞추며 혈압을 관리합니다. 하지만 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하고 크레아티닌이 오르면 특정 미네랄, 특히 칼륨과 인을 걸러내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여기 대부분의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건강한 신장을 가진 사람에게 바나나는 괜찮습니다. 그 속의 칼륨은 심장과 근육이 올바르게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만성 신장 질환이나 높은 크레아티닌 수치를 가지고 있다면 신장은 더 이상 그 과도한 칼륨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혈류에 축적됩니다. 그리고 위험한 수준에 도달하면 심장 리듬에 영향을 칩니다. 이는 불규칙한 심장 박동, 심장마비 또는 돌연사를 의미합니다. 메이오 클리닉은 신부전 환자의 돌연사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의 고칼륨 혈증이 관련되어 있다고 보고합니다. 칼륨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일부 과일은 인, 파스퍼러스 함량도 높은데 신장이 이를 처리하지 못하면 뼈가 약해지고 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장 기능을 보존하고 투석을 피하고 싶다면 올바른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섭취해야 할 세 가지 황금 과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칼륨이 적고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실제로 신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네, 평범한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오랜 속담은 신장병 환자들에게는 과학적으로 정확합니다. 사과에는 수용성 섬유질, 특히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펙틴은 놀라운데 소화관에서 독소 및 콜레스테롤과 결합하여 신장에 도달하기 전에 몸 밖으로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이미 힘겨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의미입니다. 플로리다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사과를 먹은 만성 신장 질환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낮았습니다. 연구자들은 펙틴이 장내 질소 폐기물 생성을 줄여 신장이 걸러내야 할 양을 줄이기 때문이라고 이론화합니다. 또한 사과는 다른 과일에 비해 칼륨이 적습니다. 중간 크기 사과 한 개에는 약 백오십 밀리그램의 칼륨만 들어있어 대부분의 신장 환자에게 안전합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신장의 미세혈관을 보호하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염증 화합물도 가득합니다. 여기 대부분이 놓치는 팁이 있습니다. 세척 후 껍질째 사과를 드십시오. 대부분의 항산화제와 섬유질이 껍질에 있습니다. 신선하게 먹거나 샐러드에 넣거나 신선한 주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섬유질 함량을 유지하기 위해 주스의 과육을 일부 남기면 혈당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를 자주 드시나요? 그렇지 않다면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신장 건강에 상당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황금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베리류는 특히 신장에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짙은 푸른색과 보라색은 강력한 항염증 화합물인 안토시아닌에서 나옵니다. 안토시아닌은 신장 질환 진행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신장 조직을 보호합니다. 국립신장재단 National Kidney Foundation의 연구에 따르면 식단에 블루베리를 추가하면 사구체 여과율, 지에프알, 즉 신장 기능을 측정하는 주요 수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블루베리가 소변의 단백질, 단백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발견했는데 이는 신장 필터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블루베리는 신선하게 먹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아침 오트밀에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신선한 것을 구하기 어렵다면 냉동 블루베리도 좋습니다. 냉동 시 대부분의 영양소를 유지합니다. 단, 과도한 설탕은 신장에 부담을 주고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순수 냉동 블루베리를 구입해야 합니다.
맛있는 팁 하나, 무가당 저지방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섞어 드세요. 베리로부터 신장을 보호하는 항산화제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를 함께 섭취하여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맛있으면서도 신장을 위해 훌륭한 역할을 하는 간단한 아침 식사나 간식입니다. 세 번째 황금 과일은 딸기입니다. 이 붉은 베리는 아름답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신장에도 매우 친화적입니다. 딸기에는 비타민 씨, 망간, 엽산, 그리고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딸기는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딸기가 특히 신장 환자에게 좋은 이유는 적절한 칼륨 함량 때문입니다. 바나나나 아보카도와 달리 딸기는 적당량 섭취 시 칼륨 수치를 급격히 높이지 않습니다. 중간 크기 딸기 약 여덟 개에는 대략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 질환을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안전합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모든 영양소와 섬유질을 보존하기 위해 딸기를 신선하게 드십시오. 스무디를 만들 경우 많은 사람이 즐겨 넣는 설탕이나 연유는 피하십시오. 이런 추가 당분은 득보다 실이 많습니다. 중요한 팁, 먹기 전에 딸기를 물에 너무 오래 담가두지 마십시오. 비타민씨는 수용성이라 물에 녹아나와 그 이점을 잃게 됩니다. 자, 됐습니다. 사과, 블루베리, 딸기, 신장 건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맛있고 구하기 쉬운 세 가지 과일입니다. 이제 방정식의 반대편, 즉 피해야 할 세 가지 과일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히 말하건대 여러분은 이 중 적어도 하나는 매일 드시고 있을 것입니다. 피해야 할 첫 번째 과일, 바나나입니다. 압니다. 모두가 바나나를 좋아하죠. 간편하고 맛있고 빠른 아침 식사나 운동 후 간식으로 완벽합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면 바나나는 먹을 수 있는 최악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에는 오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많지 않게 들릴 수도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과도한 칼륨을 걸러낼 수 없습니다. 그것이 혈액에 축적됩니다. 혈중 칼륨 수치가 육 점 영을 넘으면 위험 구역에 들어섭니다. 심장 리듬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쇠약감, 무감각 또는 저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 심장이 그냥 멈출 수도 있습니다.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메이오 클리닉, 존스 홉킨스 같은 기관의 수십 년 연구로 뒷받침되는 의학적 사실입니다.
저는 수년간 많은 신장 환자들과 함께 일해왔는데 바나나를 끊으라고 말했을 때 충격받았던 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진심으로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댈러스의 환자 로버트는 트레이너가 근육 회복에 좋다고 해서 매일 바나나 두 개를 먹었습니다. 로버트의 칼륨은 육 점 일이었고 심계항진을 겪고 있었습니다. 바나나를 끊은 지 이 주 만에 그의 칼륨은 오 점 이로 떨어졌고 심계항진도 멈췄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정기적으로 바나나를 먹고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에너지나 편의성을 위해 안전한 대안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피해야 할 두 번째 과일, 오렌지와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것은 바나나보다 사람들을 더 놀라게 하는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오제이가 궁극의 건강 아침 음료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오제이 한 잔, 비타민 C가 가득하죠. 맞나요? 네, 하지만 칼륨도 가득합니다. 중간 크기 오렌지 한 개에는 이백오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있어 관리 가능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해지는 지점은 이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오렌지를 먹는 대신 오렌지 주스를 마십니다. 단 팔 온스, 약 이백사십 밀리리터의 오제이 한 잔에는 사백칠십 밀리그램 이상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오렌지를 주스로 만들면 모든 칼륨이 액체 형태로 농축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한 번에 여러 개의 오렌지 분량을 섭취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렌지 한 개를 통째로 먹으면 하나로 만족합니다. 하지만 주스 한 잔을 마시면 한 번에 서너 개의 오렌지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는 삼 대 사 배의 칼륨이 동시에 혈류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에게 이것은 전해질 균형을 급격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시애틀의 린다라는 환자는 아침 오제이 습관 삼십 년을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저를 찾아왔을 때 칼륨이 오 점 팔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렌지 주스를 중단하고 대신 소량의 딸기로 바꿨습니다. 한 달 만에 그녀의 칼륨은 사 점 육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몸이 과도한 칼륨을 처리하느라 애쓰지 않으니 아침에 오히려 더 활력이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오렌지를 정말 좋아한다면 안전한 섭취량에 대해 신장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어쩌면 일주일에 한두 번 오렌지 사분의 일 쪽 정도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힘들다면 매일 마시는 오렌지 주스는 중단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세 번째 과일, 그리고 이것은 많은 사람을 실망하게 합니다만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가 요즘 인기인 건 압니다. 아보카도 토스트, 과카몰리, 스무디, 유행이고 맛있고 심장과 뇌에 좋은 건강한 단일불 포화지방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냉혹한 진실은 이렇습니다. 중간 크기 아보카도 한 개에는 거의 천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바나나의 거의 두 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하니까요. 아보카도 한 개는 바나나 두 개의 칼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바나나가 신장 환자에게 위험하다면 아보카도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절대 금물입니다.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 같은 곳에서는 아보카도가 주식인 것을 압니다. 사람들이 모든 것에 넣어 먹죠. 하지만 신장이 제대로 여과하지 못하면 그 모든 칼륨이 혈액에 축적되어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미국이나 호주 같은 나라의 신장 전문의들은 신장 환자들에게 아보카도를 일주일에 한두 작은 스푼으로 제한하거나 아예 피하라고 일상적으로 조언합니다. 크레아티닌이 매우 높으면 완전히 피하라고 권고하는 의사들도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제임스라는 환자는 체중 감량에 좋다는 글을 읽고 매일 아보카도 반 개를 먹었습니다. 그의 칼륨은 육 점 삼에 달했고 위험한 근육 쇠약과 혼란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식단에서 아보카도를 제거하자 삼 주 만에 칼륨이 정상화되었습니다. 그러니 부디 아보카도를 좋아하신다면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신장 건강과 생명은 어떤 음식 유행보다 중요합니다. 아보카도 토스트는 특별한 경우 아마도 한 달에 한 번 극소량을 위해 아껴두고 오직 의사의 승인하에만 드십시오. 이제 과일과 관련 없는 보너스 팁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꾸준히 하시면 신장 기능이 상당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매일 오에서 십 분간 허리 아랫부분을 마사지하십시오. 신장은 허리 아랫부분, 허리 근처, 척추 양쪽에 위치합니다. 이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신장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받아 기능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손이나 휴대용 마사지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와 자기 전에 하십시오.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움직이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십시오. 이 간단한 습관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몇몇 환자들은 이것을 일과에 추가한 후 더 활기차고 통증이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둘째 팁, 심호흡 운동을 연습하십시오. 너무 단순해서 효과가 없을 것 같지만 저를 믿으십시오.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배가 팽창하는 것을 느끼며 코로 사 초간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 초간 숨을 참습니다. 그 다음 입으로 육 초간 천천히 숨을 내쉬며 모든 공기를 완전히 뱉어냅니다. 이것을 매일 아침 십 회 반복하십시오. 이것이 왜 신장에 도움이 될까요? 심호흡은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혈중 산소 수치를 높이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요인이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오르고 고혈압은 신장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매일 심호흡을 연습함으로써 여러분은 신장의 휴식과 회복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셋째 팁, 물을 올바른 방법으로 마시십시오. 당연해 보이지만 대부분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을 세척하고 크레아티닌을 낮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입니다. 신장이 이미 힘겨운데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실제로는 수분 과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부기, 고혈압, 신장에 더 큰 스트레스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물을 너무 적게 마시면 탈수를 유발하여 혈액 속 독소를 농축시키고 신장 결석 위험을 높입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양은 얼마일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특정 상황, 신장병 단계, 소변 배출 여부 및 기타 요인에 따라 다릅니다. 의사나 영양사에게 개인화된 일일 수분 섭취 목표를 물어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벌컥벌컥 마시는 대신 하루 종일 물을 조금씩 홀짝이십시오. 이는 신장을 갑작스러운 급증으로 압도하는 대신 꾸준한 속도로 작동하게 합니다. 그리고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몸이 붓거나 소변이 매우 어둡다면 그에 맞게 조절하고 의료팀과 상담하십시오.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을 때 신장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여섯 가지 과일에 대해 다뤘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받아들여야 할 세 가지 황금 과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과, 신장 보호 펙틴, 낮은 칼륨. 블루베리, 염증과 싸우는 안토시아닌, 여과 기능 개선. 딸기, 비타민씨, 항산화제, 안전한 칼륨 수치. 반대로 피해야 할 세 가지 과일도 알게 되었습니다. 바나나, 심장을 멈출 수 있는 위험할 정도로 높은 칼륨. 오렌지, 오렌지 주스, 칼륨을 액체로 농축시켜 혈중 수치를 급격히 높임. 아보카도, 과일 하나당 거의 천 밀리그램의 칼륨 함유, 바나나의 두 배.
또한 신장 기능을 지원하는 세 가지 간단한 일일 습관도 배웠습니다. 하부 등 마사지, 순환 개선, 심호흡, 스트레스와 혈압 감소, 적절한 수분 섭취, 부담 주지 않기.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변화를 꾸준히 정말 매일 진지하게 실행한다면 단 몇 주 안에 신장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더 깊이 이해했으면 하는 점이 있습니다. 신장 건강은 단지 먹는 것에만 달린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이 엄청나게 중요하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전체적인 생활 방식에 관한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히 자고 능력 범위 내에서 신체 활동을 유지하며 습관을 절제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매일 매 순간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관심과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칠십이 세의 투석에 직면했던 마가렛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오늘 제가 공유한 변화를 실행했습니다. 고칼륨 아침 식사를 신장의 안전한 대안으로 바꿨습니다. 허리 마사지와 심호흡을 시작했습니다. 의사와 협력하여 수분 섭취량을 조절했습니다. 그리고 육 주 만에 크레아티닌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활력이 돌아왔고 투석을 완전히 피했습니다. 또는 하루에 바나나 두 개를 먹고 심계항진을 겪던 댈러스의 로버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바나나가 자신의 칼륨 수치에 무슨 짓을 하는지 이해하고 그것들을 끊자 이 주 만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혹은 사랑하는 아침 오렌지 주스를 포기하고 몇 년 만에 가장 활기차다고 느꼈던 시애틀의 린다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들은 기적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이 몸에 무엇을 넣고 자신을 어떻게 돌볼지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현명한 선택을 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여러분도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정보는 수십 년간의 의학 연구, 임상 경험, 그리고 실제 환자 결과에 기반한 것입니다. 이것은 유행하는 다이어트 조언이나 입증되지 않은 건강 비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바로 지금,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실용적인 단계로 번역된 증거 기반 의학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하실 일입니다. 첫째, 부엌을 살펴보고 세 가지 위험한 과일, 바나나, 오렌지 주스, 아보카도 중 어떤 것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지금 당장 그것들을 제거하거나 대폭 줄이기로 결정하십시오. 둘째, 세 가지 황금 과일, 사과, 블루베리, 딸기를 쇼핑 목록에 추가하십시오. 그것들을 일상 식단의 일부로 만드십시오.
셋째, 내일 아침부터 세 가지 보너스 습관을 시작하십시오. 오 분간의 허리 마사지, 열 번의 심호흡, 그리고 여러분의 특정 상황에 맞는 물의 양에 대해 의사와 대화하기. 넷째, 오늘 우리가 논의한 모든 것에 대해 신장 전문의나 주치의와 이야기하십시오. 이 정보를 보여주십시오. 최근에 검사하지 않았다면 칼륨 수치를 검사해 달라고 요청하십시오. 현재 신장 기능에 기반한 맞춤형 식단을 요청하십시오. 여러분의 의료팀은 이 여정의 파트너가 되어야 하며 여러분이 어떤 변화를 만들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장은 생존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들은 매일 약 오십 갤런, 약 백구십 리터의 혈액을 여과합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적혈구를 만드는 호르몬을 생성하며 뼈를 튼튼하게 유지합니다. 그들이 기능을 잃기 시작하면 몸 전체가 고통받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 희망적인 소식은 신장병 진행이 조기에 발견하고 올바른 변화를 주기만 하면 종종 늦춰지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력하지 않습니다. 그저 투석과 신부전으로의 불가피한 쇠퇴를 기다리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도구가 있습니다. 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할 능력이 있습니다. 바나나 대신 먹는 모든 사과는 신장을 위한 작은 승리입니다. 한 번에 벌컥 마시는 대신 하루 종일 천천히 마시는 모든 물 한 모금은 신장에게 싸울 기회를 냅니다. 매일 아침 오 분간 허리를 마사지하는 것은 이 중요한 장기로의 혈류를 개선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일관되게 반복되는 작은 행동들이 거대한 결과를 만듭니다. 그것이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비결입니다. 그것은 완벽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발전에 관한 것입니다. 실수를 절대 하지 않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더 자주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교육, 즉 여러분의 몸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에 어떤 음식은 도움이 되고 어떤 음식은 해가 되는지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정보가 과일 선택이 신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의 현실에 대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했기를 바랍니다. 압도되기보다는 힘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신장 기능을 보호하고 개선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의 모습 말입니다. 손주들과 여행하고 증손주들과 놀아주며 팔십 대, 구십 대까지 자신의 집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 그 모습은 여러분이 오늘 내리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선택하십시오. 사과, 블루베리, 딸기를 선택하십시오. 바나나, 오렌지, 아보카도에는 아니오라고 말하십시오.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일일 습관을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의 팀과 긴밀히 협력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베푸는 보살핌과 관심에 몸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여러분의 신장이 감사할 것이고 심장이 감사할 것이며 가족이 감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러분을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곁에 둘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거나 소중한 사람과 공유하거나 댓글에 일 분이라고 입력하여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저와 함께 이 길을 계속 걸으며 황금기의 건강, 치유, 더 깊은 삶을 탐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탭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매주 저는 바로 여기 여러분과 함께하며 우리 모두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상기시킬 것입니다. 내일도 다음 주도 아닌 오늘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장 건강과 삶이 그것에 달려 있습니다.